지난 십일월 십사일 금감원과 주요 은행들의 각 은행장들이 한자리에 모여 간담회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문제되는 것은 고령층, 저소득층, 저신용자 등 금융취약계층의 금융소외 현상이 되겠습니다. 각 은행에서는 어떠한 대책을 내놓고 있을까요? 시니어 정부의 모든 것, 걱정마엄빠 첫째 아들입니다. 은행에서 입출금 업무 자주 하시는 분들이라면 관심 갖고 지켜보셔야 할 소식입니다. 일금융권에서부터의 큰 변화가 시작되었고 심지어 금감원과 각 은행장들이 간담회까지 진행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내용인지 오늘 걱정마엄빠에서 상세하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지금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걱정마엄빠 지금 시작합니다. 지난 십일월 십사일 금감원과 주요 은행들의 각 은행장들이 한자리에 모여 간담회를 진행했다고 합니다. 이날 간담회의 주제는 은행 점포 폐쇄 문제였는데요. 실제로 은행 점포가 감소되고 있는 부분은 사회적으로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은행을 찾으려고 밖을 나서면 어느 점포도 영 보이지 않는 탓에 고생하셨던 경험들 한 번쯤은 있으시잖아요. 이게 데이터로 보면 훨씬 더 크게 체감되실 겁니다. 실제 케이비국민, 신한, 하나, 우리 등 국내 사 대 은행의 점포수는 매년 줄어들고 있습니다. 금감원 금융통계정보 시스템에 따르면 사 대 은행의 국내 점포수는 이천십칠년 유월 말 기준으로 삼천육백칠십일 개에 달했는데 올해 유월 말 기준으로는 이천팔백십칠 개에 그쳤습니다. 칠 년 동안 거의 팔백오십사 개의 점포가 줄어든 것이죠. 특히 어르신들이 자주 찾는 은행이죠. 엔에이치농협은행의 경우에는 이번 연말에 서른여덟 개의 영업점을 폐쇄하고 인근 영업점과 통합하는 작업을 진행하고 있다고 합니다. 농협은행 다음으로 올해 가장 많은 점포를 폐쇄한 은행은 우리은행인데요. 우리은행도 올해 서른여섯 개 점포가 문을 닫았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금융위원장은 지난달 기자 간담회에서 인구 소멸 지역이라든지 지방의 은행 점포가 사라지고 금융 접근성이 낮아지는 우려와 지적이 있다고 밝히며 우체국을 은행 대리점으로 활용하는 것을 검토해 나가겠다고 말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 가장 문제되는 것은 고령층, 저소득층, 저신용자 등 금융 취약계층의 금융소외 현상이 되겠습니다. 한국보건사회연구원의 보고서를 보면 전체 어르신 중 금융거래가 가능하신 분은 이십 점 이 퍼센트, 키오스크 활용 주문과 접수가 가능한 분은 십칠 점 구 퍼센트에 그쳤다고 하죠. 이렇게 정말 간단한 입출금 업무조차도 은행 점포가 없어 먼 길 돌아가셔야만 하는 상황, 각 은행에서는 어떠한 대책을 내놓고 있을까요? 그중 하나가 바로 사람이 없는 무인 점포, 즉 에이아이 점포가 대안으로 떠오르고 있는데요. 실제로 제일금융권인 신한은행의 에이아이 점포가 그 시작을 알렸습니다. 서울 소공동에 있는 한 신한은행 점포에는 은행원이 없다고 합니다. 문을 열면 인공지능 모델이 안내를 돕고 번호표를 뽑아줍니다. 순서가 되어 창구에 찾아가면 창구에도 역시 은행원이 없습니다. 그럼 누가 있느냐? 에이아이 은행원이 창구에서 업무를 봐주는 거죠. 에이아이 은행원이 나오는 화면에 적금에 가입하고 싶다라고 말하니까 세 가지 적금 상품을 추천해줍니다. 터치스크린을 눌렀더니 연이율은 물론 우대금리 혜택 조건까지 상품에 대한 상세 설명이 나왔다고 하는데요. 이러한 에이아이 점포의 가장 큰 특징은 기존 점포의 입출금 창구 업무를 비대면으로 가능하게 만들었다는 점입니다. 기존 ATM에서 했던 입출금, 이체 업무는 물론 예적금 가입이나 환전같이 ATM에서 할 수 없는 업무도 고객 스스로 해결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심지어 버튼만 누르는 방식이 아니라 대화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실제 은행원과 대화를 하는 것처럼 컴퓨터와 이야기를 주고받으면서 업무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즉 양방향 소통이 가능하다는 건데요. 실제 적금 우대금리 혜택을 알려주세요 라고 말하니까 화면 속 에이아이 은행원이 상품별 우대금리 혜택의 차이를 설명해 줬다고 합니다. 이렇게 간단한 입출금 등의 업무는 진행이 가능했지만 모든 업무가 가능한 건 아니라고 합니다. 대출 상담 같이 복잡한 업무는 불가하다고 하는데요. 아직까지는 실물 통장을 인식하는 기능은 없어서 통장 입출금을 하려면 대면 창구를 이용해야 한다고 하고요. 주변 소음이 심한 상황이라면 말을 제대로 알아듣지 못하는 상황도 발생한다고 합니다. 물론 기술의 발전에 따라 에이아이의 능력치도 계속 상승하겠지만 여전히 불편한 부분은 존재하고 특히 이러한 에이아이 점포가 어르신 등 금융 취약계층의 대안이 될 수 있을지는 의문인 상태인 것 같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 엄빠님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에이아이 은행원과 아무리 양방향으로 소통할 수 있다고 해도 노년층 고객은 여전히 낯설 수 있다는 의견, 기술의 완벽성은 없기 때문에 이러한 에이아이 점포가 해킹 등 디지털 범죄의 타깃이 되지 않을까 걱정된다는 의견, 결국 시대의 변화에 따라 거스를 수 없는 흐름이라는 의견 등 여러 가지 생각이 있으실 텐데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바뀌는 은행 업무 방식 중 하나인 에이아이 점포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해 드렸습니다. 사실 은행이 점포 수를 줄이는 가장 큰 이유는 비용일 것입니다. 비용, 사실 중요하긴 하지만 급격한 은행 지점 폐쇄는 곧 소비자들의 부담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도 사실입니다. 디지털 전환은 피할 수 없는 숙명이지만 많은 엄빠님들께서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저희 걱정마엄빠에서 항상 살뜰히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